오레가노 왕왕왕왕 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 왕왕왕왕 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 왕왕왕왕
꿈틀대.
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 왕왕왕왕왕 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 왕왕왕왕.
여러분 안녕하세요, 얌야미입니다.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음식은 개불비빔밥. 요거는 멍게초밥인데 유튜버 찌큐님이 개불비빔밥을 너무 맛있게 드셔가지고 저도 궁금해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찌큐님이 만든 레시피 그대로 만들어 왔어요. 와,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지? 어떻게 이렇게 먹을 생각을 했지? 너무 맛있다. 맛 없을 것 같잖아요? 진짜 맛있어요. 와.
멍게 콩다리.
비주얼은 별론데 정말 맛있습니다. 그 식감이 개불 오도독거리는 식감이랑 끝에가 되게 달달하거든요. 근데 그 간장에 간도 딱 맞으니까 정말 최고였어요. 찌큐님 레시피는 정말 대박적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